조금 큰 아이들은 한 요 정도 컸습니다. 자, 히트. 자, 히트. 자, 히트. 자, 또 있습니다. 거의 누나 하나, 둘, 셋 하면 나옵니다. 자, 히트는 오유. 자, 오랜만이다. 쌍거리. 오, 누나네요, 누나. 자, 이렇게 애들이 적다 보니까 일타 쌍피가 한 애기에 같이 나옵니다. 어제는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그대로 두 마리 붙어 있는데 붙어 있죠. 자, 여러분 집, 집어제 먹고 있는 거 보십시오. 집어제 먹고 나왔습니다. 이번엔 무광을 또 먹었는데요. 다 집어제 달린 거 그대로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케이입니다. 오늘 또 영종도에서 고광호를 타고 약 한 1시간 정도 나와서 자월도하고 저쪽에 영종도도 보이고 무의도도 보이고 이렇게 섬이 세 개 보이는 가운데 정도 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민물낚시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경상도 가면 어떤 떡밥이 잘 먹는다, 전라도에서는 어떤 떡밥이 잘 먹는다, 뭐 수도권에서는 어떤 떡밥이 좋더라, 이런 게 있는데, 쭈갑킬러가 지금 출시한 지 불과 삼 주뿐이 안 됐는데 얘는 지역을 가리지 않고 충청권이나 인천권이나 경기권이나 어디나 지역을 가지고, 특히 또 남도에 문어하시는 분까지 해서 지역을 가리지 않고 지금 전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민물 전문 떡밥 회사이기 때문에 되게 신제품을 만들면은 출고 대비할 걸 맞춰서 생산을 많이 합니다. 쭈갑킬라 같은 경우에는 오월 달에 개발이 끝나가지고 유월 달부터 생산을 시작해서 팔월 이십일일부터 판매를 시작했는데요. 팔월 일일부터 이십일일부터 판매를 시작한 게 구월 오일 날 전부 다 물량이 다 있던 재고가 나가버리고 당일 생산하면 예약 판매해서 지금 나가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이제 쭈갑킬러가 먹냐 안 먹냐에 대한 논쟁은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쭈꾸미낚시, 갑오징어 낚시하는데 도움이 되냐 안 되냐, 이거의 얘기로 이제 되는, 진행이 되는 것이지, 효과가 일도 없다는 얘기는 이미 부서진 얘기가 되겠습니다. 분명히 효과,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제가 오늘 고광호를 타니까 이 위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어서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 봤는데, 밑에 이렇게 쪼그리고 하시기에는 불편한데 여기다 이렇게 놔두시고 배가 서 있을 때는 물도 치지 않으니까 이렇게 열어놓고 여기다 컵에다가 배마다 컵은 다 있으니까요.
어떤 분들은 찍기 귀찮아 가지고 이거 못 쓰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편리하지 않을까. 그냥 왔다가 이렇게 거들 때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찍고 또 던지고 찍고 던지고 하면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사용할 채비는 오늘 또 가지채비는 사용 안 하고 예민하게 쓰기 위해서 T형 도래를 썼습니다. 그래서 T형 도래의 가지에 해당하는 부분은, 부분은 고추장 이, 고추장 원하고 거꾸로 돼 있습니다. 몸통은 빨갛고 머리는 하얗게, 그 다음에 수박추 옆에는 공전의 히트자, 그리고 넣으면 나온다는 굿땡입니다. 토코에만 있는 유일한 문양이고요. 이게 작년에 어마어마하게 효과를 많이 봤던 겁니다. 아직 지금 시간이 일곱 시가 조금 넘었기 때문에 오전장이기 때문에 무광으로 해가지고 시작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히트 나왔습니다. 굿땡 먹었습니다. 자, 히트. 이번에는 고추장 투 먹었습니다. 자, 히트. 두 개 다 붙어 나옵니다. 자, 히트. 자, 히트. 자, 연속에, 어우, 이번엔 좀 씨알이 큽니다. 자, 또 히트입니다. 자, 거의 느나식으로 나옵니다. 자, 자, 히트. 자, 히트. 자, 히트. 자, 조금 씨알이 큽니다. 이번에 굿땡을 먹었는데, 저희가 지금 포인트를 한 번 이동했고 한 열댓 마리 했습니다. 열댓 마리 했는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아직도 조금씩 붙어 있습니다. 조금씩 붙어 있어서 여기 오징어만 한번 찍고 또 다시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자, 또 히트입니다. 거의 느나 하나 둘 셋 하면 나옵니다. 오, 느나네요, 느나. 지금 하나 둘 셋 했는데 바로 걸립니다. 자, 이 방송이 아마 이제 두 번째 물때 좋아질 때 정도 해서 나올 것 같은데, 그때 되면은 지금 보시는 쭈꾸미보다는 씨알이 한
오 점 육 미터까지 내려왔습니다.
두 배 정도는 자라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쯤 이, 그때쯤 지금 방송될 때쯤 되면은 먹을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 포인트를 이동해서 수심이 일 점 팔 미터, 아주 얇은 낮은 곳으로 왔는데, 저희가 인천 배는 많이 타봤는데 고강호는 오늘 처음입니다. 근데 선장님이 아주 젊으시고 포인트 이동을 엄청나게 하시네요. 그래서 조황이 좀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히트입니다. 수심이 낮으니까 두 번 감으면 나옵니다. 목소리가 조금 적어졌지 않습니까? 지난번 편보다. 지난번엔 선탑에서 저 혼자 해서 좀 시끄럽게 이렇게 히트 소리도 크게 냈는데, 지금 바로 옆에 낚시객들이 쭉 계셔서 목소리를 크게 낼 수 없습니다. 저희가 배를 전세 낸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잘 나옵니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히트! 자, 조금 큰 아이들은 한 요 정도 컸습니다. 자, 굿땡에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집, 집어제 먹고 있는 거 보십시오. 집어제 먹고 나왔습니다. 고추장 투에는 이렇게 노란 오징어를 달아놨습니다. 자, 히트! 자, 수심이 낮으니까 한, 한 바퀴 반 돌리면 납니다. 자, 고추장 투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수심이 낮으니까 요 자리에 같은 굿땡 레이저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역광이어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얘가 바로 이제 굿땡 레이저입니다. 얘는 등은 이제 빨갛고 옆에는 초록색으로 반짝반짝반짝하고 가운데는 배는 이제 야광색을 띠는 애인데, 작년에 레이저 쓰면서 엄청나게 효과를 많이 봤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요 굿땡을 같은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하나는 무광이고 하나는 유광이면서 생긴 건 둘이 똑같은데 하나는 번쩍거리고 하나는 광이 없고, 이렇게 두 가지를 써서 한번 또 다시 타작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는 오징어를 묻히겠습니다. 자, 히트! 자, 히트! 자, 역시 좀 해가 나니까 레이저가 유리합니다. 자, 히트! 오, 이번에 큽니다. 자, 확실히 해가 좀 뜨고 수심이 낮으니까 굿땡 레이저가 조금 더 유리한 듯 합니다. 자, 히트! 자, 이번에는 레이저 굿땡입니다. 자, 또 히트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나오는, 이번에는 무광구땡입니다. 무광구땡. 연속 사 연타 했는데 집어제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이번엔 무광을 또 먹었는데요. 집어제 달린 거 그대로 있습니다. 배마다 이렇게 돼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저희 고광호를 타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참 편리합니다. 지금 한 삼십 몇 마리 잡는 동안에 딱 두 번 찍었습니다. 두 번 찍고 지금 그대로 이렇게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배에 있는 경우에는 정말 편리한 게 여러 번 찍을 것도 없이 요만큼씩 열어놨다가 배 이동 아니더라도 캐스팅할 때 이렇게 한 번만, 한 번만 살짝 찍어도 이렇게 한 번만 살짝 찍어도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한 번만 살짝 찍어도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놓고 쓰면은 전혀 불편할 것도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히트! 자, 집어제 바르자마자 히트. 자, 히트! 자, 조금 크네요, 이번에는. 오유. 자, 오랜만이다. 쌍거리. 자, 쌍거리 했습니다. 쌍거리를 했는데도 이렇게 쭈가킬러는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오, 또 히트. 자, 또다시 느나 모드로 돌변. 바로 넣자마자 삼 초 각인데도 그대로 있습니다. 자, 히트. 자, 무광 굿땡으로 히트했습니다. 자, 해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열한 시 때가 들어와서요. 이제 우리 무광 굿땡은 굿바이. 그리고 새로운 아이 스퀴드 굿땡으로, 굿땡 시리즈가 세 개입니다. 그런데 토코 럭셔리 굿땡 중에서 스퀴드로 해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퀴드 나와라. 자, 이 아이가 바로 스퀴드 굿땡입니다. 굿땡이라는 토코만이 가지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 이제 세 가지인데, 등이 이렇게 빨간 거, 그리고 옆에가 초록인 거, 그리고 배는 야광인 거, 요거 세 가지는 다 공통점인데, 하나는 무광이고 하나는 레이저고 하나는 스퀴드고, 이렇게 세 가지인데 각기 서로 장점을 서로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자는 스퀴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해가 떠 있으니까 스퀴드하고 레이저로 마지막 오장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스퀴드에는 쭈갑킬라 오징어를 묻혔습니다.
자, squid 넣자마자 squid 나왔습니다. 자, squid 나왔습니다. 조금 입질이 뜸한 것 같아서 이 유동가지 채비는 이제 갑오징어 나오는 다음 주부터나 사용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한번 유동가지 채비로 한번 바꿔서, 얘기는 똑같지만은 채비만 유동가지 채비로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토코에서 새로 나온 유동 채비로 바꿨고요. 요 토코의 장점은 뭐냐면은 요렇게 해서 이제 유동으로 위아래 이렇게 내려간다는, 내려가고 올라가서 단차를 마음대로 조정하는 것도 있지만은, 요쪽에 가지줄이 색깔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가지줄인지 헷갈리시지 않게끔 만들어 놨고, 줄 자체도 에스트레 라인이어 가지고 나이론사, 모노사보다 조금 직진성이 좋아서 아무래도 손의 감각이 좋습니다. 한 여기가, 여기서 여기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히트. 자, 또 갑자기 느나 타임 됐는데 계속해서 가지줄에 squid입니다. 이거는 뭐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예, 나, 나오자, 나온 지 지금 일주일도 안 됐어요.
진짜요?
조금 있으면 이거 다 쓰고 있을 거예요.
봐도 돼요?
예.
아, 이렇게 가로로 해가지고.
사장님하고 담그고 있다가 있으니까 하나 또 잡네. 자, 자꾸 가지줄에서 나옵니다. 자, 히트입니다. 히트요. 자, 이번에도 또 가지줄에 유동채비에 해보는 게 유리한 것 같아요. 자, 또 가지에 에기가 하나 붙어서 나왔어요. 자, 히트. 자, 또 가지줄입니다. 자, 이렇게 애들이 적다 보니까 일타쌍피가 한 에기에 같이 나옵니다. <laughs> 자, 한 기가 막힌 거 보여드릴까요? 집어제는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그대로 두 마리 붙어 있는데 붙어 있죠.
자, 히트. 자, 또 히트입니다. 집어제는 그대로 보이게끔 해서 먹고 나왔습니다. 다 끝난 거예요. 다 끝나고 나만 남았어요. 나만, 나, 나는 그냥 혼자 할 수 있으니까 엔딩을. 자, 굿땡 밑에 바늘에서 나왔습니다. 자, 히트. 자, 이 히트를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낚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봉돌에 굿땡 스피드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영흥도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테마는, 가장 큰 테마는 토코에서 나오는 굿땡 삼총사였습니다. 굿땡이라는 거는 토코만, 전 세계적으로 토코만 존재하는 디자인이고 이름인데요. 얘네 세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쓰면서 정말 좋은 이백 수 이상의 정말 좋은 조과를 이렇게, 이렇게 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말 관건, 정말 히트작, 이 고강호에 이게 설치가 돼 있으니까 꼭 민물낚시에서 흔들이 찍듯이 여기 컵에다가 물 한번 넣고 하니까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영상에서도 제가 소개시켜 드렸지만은 이십 마리 이상 꺼냈는데도 이 모양으로 그대로 지금도 아직도 붙어 있는 이 쭈갑킬러의 유력을 쭈꾸미가 먹은 상태에서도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그 유력을 발휘를 해서 바, 바르는데 귀찮아서 못 쓰겠다, 이거는 핑계일 뿐이고 그냥 붙여놓고 하면은 열 마리든 스무 마리든 계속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쭈갑킬러의 위력도 회복을 했고요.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쭈꾸미도 이 영상이 나갈 때 되면은 물때가 좋아지고 쭈꾸미가 씨알이 커지고 가비도 나올 때입니다. 오늘 마지막에 얘를 썼는데 아주 가지줄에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에스테르 줄이어서 강도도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T형 도래가 아니고 유동 가지채비를 쓸 차례다. 요렇게 정리를 하고, 저희는 지금 이제 매일같이 방송이 되는데 다음 주에는 영흥도에서 하는 라이브가 나가고 또 영흥도에서 방송이 나갈 겁니다. 그때부터는 쭈꾸미가 이제 씨알이 커져서 저희가 잡은 모습을 보여드리더라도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토코TV 영종도 고강호에서 닥터케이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낚시할 때 좋은 친구 토코티비.